음, 진짜 모래가 이렇게 하얘.
와.
대박.
너무 예쁘다. 뭐 물 색깔이.
아, 바다 색깔 봐. 바다가 이렇게 쫙. 어?
그러니까요.
와, 바다 물이 깨끗한 거 봐.
이야.
아, 물, 와.
야, 물 색깔 봐, 물 색깔.
그러니까요.
야, 바다는 제주도다.
어. 진짜 아니 색깔하고 아니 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아 깨끗해?
그러니까 제주도 바다가 이렇게, 이렇게 맑은지는 몰랐네.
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구본승입니다. 음, 한 두 달 정도 됐고요. 부모님이 제주도에서 사시는 게 꿈이셔가지고 주로 이쪽에 있긴 하지만 서울과 제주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예. 어, 되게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고 오랜만에 방송이다 보니까 마치 뭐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? <laughs> 오, 나 이런 거 몰랐지. 우리는 그냥 이렇게 허리에다 마이크만 차고 이랬잖아요. 아니 이제 허리띠 같은 게 있으면 허리띠에다 채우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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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집에 가져가야겠는데. <laughs> 아, 뻘쭘해. 이게 카메라가 많네요. 예. 아, 두 대면 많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런 여자 누가 좋아해요?
가죽 잠바 입고 어딜 가시는데요?
아, 난 이제 필요 없어.
잠시 내게 했던 실수는 절대 내 마음이 아니었던 거야. 용서해줘 나를 떠나지 마라. 다신 그럴 리 없을 테니.
다시 집에 대한 힌트 하나 드릴게요.
힌트.
네. 찾아가시라고.
어, 갑자기 이런 걸 주고. 여기서 음. 그 사진을 보면서 아, 좀 알아올 걸 그랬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여기 그냥 진짜 그냥 바로 하시는구나. 정말 이렇게 있는 그대로 <laughs> 촬영하고 이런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
저희는 그냥
예, 지금도 속으로 많이 놀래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여긴 정말 그냥 냅두는구나. 혹시 이 마을 분이신가요?
네네네.
아, 그러면 잘 됐네요. 이 집이 어딘지 혹시 아세요?
아, 해바라기가 있으면 이 집인가? 여기 앞에 집?
요 앞에 집이야?
네.
아.
<laughs> 아, 이제 나오네요.
응, 됐어, 됐어.
<laughs> 어머나, 어머나, 뭐야.
어!
아, 이제, 이제.
집에 먼저 가 계시고 저 식물원 좀 갔다 갈게요.
아, <laughs> 이제야 보이죠.
안녕하세요, 구본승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예. 예? 뭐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. <laughs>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어? 근데 문제가 있네? 돌아다니는 건 좋은데 지금 잘못 온 것 같은데? <laughs> 아까 우리가 저 앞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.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인 것 같습니다. 아, 잠깐만. 어. 차 조심하세요, 차. 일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? 안녕하세요. 이 상명 마을에 있는 집이라고 하는데요. 예?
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어머니, 혹시 이 집 어딘지 알고 계세요? 모르시겠어요? <laughs> 어... 감사합니다. 마을 분들도 이 집을 모르시고.
어디로 가는 건데?
돌계단이야.
아, 진짜 일로 가는 거야?
아니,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짐 몰아서 들고 가는 거 안 해?
가자.
난 안 빼고.
왜 빼? 일로 와.
깍두기.
아, 깍두기도 재미로.
그래, 일단 해보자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뭐야?
우리 되게 웃겨.
가위바위보.
자, 자, 여기 계단까지만이다.
잘, 잘 들어라.
어? 계단까지만이야.
자, 우리 집 없는 사람 먼저, 먼저.
그래.
가.
아.
저, 저기 내려간 데까지만.
그래, 그래. 야, 포토가 잘생겼어. 아, 또 계단이 있습니다, 계단이. 네.
좋다. 너무 좋다. 아저씨 짐 잘 들으세요.
사모님, 이쪽 땅이요? 이쪽 땅이 평당. 네? 아.
이거 어디, 어, 야, 그만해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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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여기까지.
아니, 오늘 모자라, 이렇게.
갈로, 알아서 갈로, 빨리.
아, 알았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자, 들어. 자, 일로 와봐. 자, 일로 와봐. 가자, 가자.
아,
너 이 가방 매야 돼? 그럼 너 이쪽 손 잡아.
아, 이 길이 너무 예쁘다.
근데 비행기 타고 왔으니까 이게 저번에 내기 해가지고 이겼던 그 해외 촬영인 거야?
무슨 소리?
아니, 나 그렇게
텔레비전 좀 보고 살아라.
우리 비행기 두 번째인데? <laughs> 우리 홍콩 가... 어머, 왜?
홍콩을! 아, 이것들이 날 빼고!
아, 예. 예.
이야! 현희 씨 바빠서 못 간 거 아니야?
와, 그렇게 열심히 게임을 시켜놓고.
아, 줄넘기 너무 못해서 뺐나? <laughs>
예?
준비 뛰어!
뛰어!
누구야?
정찬이야!
뛰어!
아!
뛰어!
아!
누구야?
야, 이 자식아!
그래도 나 찬 주려고 선물 사왔어.
어, 진짜?
뭐 사, 뭐 사왔어?
그래서 내가 이렇게 가방 들잖아, 꿋꿋하게.
뭘 사왔어?
어, 이따 가서 보여줄게.
어, 진짜로 뭐
<laughs>
오케이.
사왔어?
어.
고마워.
야.
가방 끝까지 들어줄게. 연수밖에 없네. 다들 알아서 홍콩 가고. 홍콩 가니? 홍콩 갔나? 아, 오늘 하루 종일 이 얘기할 거야. 홍콩 가니 홍콩 갔나?
새 친구! 아, 새 친구 힌트 하나만 주세요. 네, 나, 남자와 여자 중에서 여고생?
여고생?
야, 야, 여고생인데 남자 여자 힌트를 달라고 할 필요가 없었네, 그지?
여고생이 온다고. <laughs>
네.
여고생이니까.
여고생.
여고생?
근데 여고생 전혀 모르겠는데?
여고생.
어, 오케이.
별명.
노사연 언니인데?
그러니까
아, 노사연 씨 잘 살고 있잖아, 지금.
나 때 여고생. 그때 당시 하이틴 스타들이 하희라, 김혜수, 김혜선, 이, 이상아.
그,
아, 이상아.
아니, 이상, 잘 살고, 잘 살고 있어, 지금.
결혼했지.
이상아.
잘 살고 있어, 다.
또 어,
배우 말고 가수 쪽에는.
가수 중에는 그때는 십 대는 저밖에 없었어요, 오빠.
십 대.
예.
이지연 씨는,
아,
결혼해서 잘 살아요.
아, 결혼해서 잘 살아.
잘 살고 있어요.
아, 다들 행복하니까 참 좋네. <laughs> 다들 결혼해서 행복하시구나. 야, 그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자, 야.
<laughs>
야, 행복하시구나. 좋다. 너무 좋아.
아, 다른, 다른 힌트를 줘봐요.
아.
오빠야.
오빠야? 부산?
오빠야, 부산인데 여고생, 여고생 가수 없어?
사투리. 아, 가수?
하리수, 하리수.
사투리 안 쓰는 것 같던데.
하리수?
그리고 잘 살고 있잖아.
아, 결혼했어요?
하...
그럼.
아, 진짜?
몰랐어?
몰랐어요.
아니 완선아, 근데 하리수가 여고생 가수라고?
잘.
아, 아니다, 아니다. 하, 하, 하수빈!
아, 하수빈 얘기한 거였어.
아, 아 깜짝 놀랐네 나.
아, 하수빈, 수빈이는 사투리는 안 써.
아니, 아, 나 여고생 가수 하리수라 그래서 나는 아 데뷔를 하리수는 좀 이따 했잖아.
아니, 나는 말은 그렇게 했는데 내 머릿속에 떠오른 얼굴은 하수빈이었어요.
아, 어, 아, 그래.
예.
맞아. 수빈이 결혼 안 했는데.
아, 안혜상 있었어, 안혜상.
아내상이 누구야?
아내 뭐?
안혜상.
그 누구야?
안혜상이 뭐야?
이라는 십 대 가수가 있었어요.
안혜상?
예.
아내, 아내 지겠지.
남자, 남자.
아내지.
안혜상이. 난 안내상신, 안내상 씨인 줄 알았다. 안내상 씨. 안내상 여동생이 안혜상 아니야?
<laughs> 완성! 아내상이 누구야?
야, 죽인다. 여고생 가수 하리수. 안혜상.
아!
야, 난 안내상 씨 오는 줄 알았네. 아, 깜짝 놀랐네.
아, 뭘 생각하다 아내상이라 그런 거야? <laughs> 아내.
아내지 생각하다. 어.
아내지는 완선이랑 같이 활동했잖아.
아, 미치겠다.
형님!
새 친구예요?
아니, 저 연수랑 그런 애들이잖아.
빨리 와!
야, 빨리 와!